사람의 온도, 오화 소개팅에서 튄 말. 처음엔 분위기 좋았다. 밥도 맛있었고, 리액션도 나쁘지 않았고, 말이 자연스럽게 이어졌다. 그러다 말 한마디가 나왔다. 요즘은 진짜 알바하면서까지 취업 준비하는 거 좀 안 맞는 시대 아닌가요? 가볍게 던졌고, 그땐 그냥 대화 흐름 같았다. 근데 그 말 끝에 그 사람 표정이 살짝 굳었다. 금방 다시 웃었지만 표정이 단정하게 접힌 느낌이었다. 눈치 빠른 사람이라면 그 타이밍 알았을 거다. 나도 알았다. 말이 닿지 못한 게 아니라 너무 깊게 닿아버린 거라는 걸. 그날 이후로 연락은 없었다. 나도 굳이 안 했고 솔직히 다시 보고 싶다는 생각도 못했다. 대신 계속 머릿속에 맴돈 건 내가 뭘 몰랐는지, 뭘 무시했는지에 대한 생각이었다. 그 말이 어디를 건드렸는지, 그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그 자리에 앉아 있었는지. 요즘은 말 조심을 한다. 똑똑해 보이려는 말, 아는 척하는 말, 그런 말일수록 더 조심한다. 그날 내가 했던 말은 내 얘기가 아니라 그냥 내 세계가 작다는 증거였던 것 같다. 말은 사라졌지만 말이 만든 공기는 꽤 오래 남는다.